네, 은퇴를 준비하는 분에게 필요한 것은 노년을 살아가는 데 필요한 생활비이고 또한 몸이 불편한 상황이 생겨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하게 될 때 발생될 수 있는 간병비일 것입니다. 이러한 비용의 필요성에 대하여 손님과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어떤 분은 일반 건강보험이나 메디케어 또는 메디칼이 있으므로 문제가 없다고 하시거나 건강하기 때문에 필요 없다고 하십니다. 또한 부모님들도 그런 걱정 없이 잘 지내다가 돌아가셨고 자식들도 있는데 문제될 게 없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몇몇 분들은 현재 가지고 있는 돈으로 충분히 그런 상황에 대비할 수 있다고도 하십니다. 오늘은 이런 내용들에 대해 롱텀 케어에 대해 대비하는 것이 왜 필요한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일반 건강보험은 병원 입원이나 수술 등에 대한 비용만 커버해 줄 뿐 롱텀 케어에 대한 비용은 커버가 안 됩니다. 메디케어의 경우에는 양로시설에 대하여 100일까지만 커버해주고 100일이 넘으면 커버가 안 됩니다. 메디칼을 받으시는 분들은 일단 받게 되면 본인 사망 시 Estate Recovery Program이라고 하는 것에 의하여 되갚아야 하는 상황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는 주 정부의 의료 및 장기 요양 치료에 대한 재산 회수 프로그램으로 집이나 토지, 은행 계좌, 주식 및 채권, 개인 재산 등이 해당됩니다. 두 번째는 2022년 미국 통계에 의하면 65세 이상 된 부부의 경우 본인이나 배우자가 롱텀 케어를 받을 확률이 91%라고 합니다. 또한 평소에 건강한 분들이 만성질환을 계속 받고 있던 사람보다 롱텀 케어를 받게 될 확률이 더 높다는 통계도 나와 있으므로 현재 건강하다고 안심하실 일은 아닐 것입니다. 세 번째는 본인 세대가 롱텀 케어를 받지 않았던 것은 의료기술의 부족과 평균 수명이 짧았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65세 이상의 부부 중에 한 명이 92.5세 이상 살 확률은 무려 50%라고 합니다. 실제로 2024년 미국인의 평균 수명은 여자 86.2세, 남자 81.7세입니다. 네 번째는 현재 가지고 있는 자산으로 충분하지 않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주마다 다르겠지만 롱텀 케어에 필요한 비용은 2024년 캘리포니아주를 기준으로 홈 케어의 경우 44,000달러, 가족이 돌보는 경우 5만 달러, assisted living의 경우 77,000달러, nursing home의 경우 13만 달러 정도 됩니다. 이 비용은 해마다 계속 증가하고 있어 웬만한 자산가가 아니시라면 감당해내기는 어려울 것입니다.